자, 우리 또 이제 이렇게 호빵 가족들, 그리고 별빵이가 이제 항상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응? 대문 앞에 이제 안전 문지기, 응? 우리 별빵이가, 어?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그 뒤에 뭐 방울 소리가 나죠? 응, 왔다고 이거 신호를 보내는 것 같아. 응? 똘빵이가 왔다고 저 고개를 내밀고 이제 키가 커가지고, 어? 팔딱 튀니까 이렇게 보입니다. 어? 똘빵이가 또 왔어요. 어? 그래서 똘빵이를 네가 오라고 한 거야, 어쩐 거야? 별빵이가 오라고 그러는 것 같아. 어디 볼까요? 에헤이. 여기 또 이제 항아리 있는 곳에서 이렇게 또, 어? 지키고 있어요. 어쩌라고? 응? 꼬리를 살랑살랑 치면서. 어. 여러분들 어떻게 할까요? 들여 보낼까요? 응? 들여 보낼까요? 말까요? 응? 우리 별빵이는 기분이 나빠가지고 지금, 어? 아침 인사를, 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무서운 게 없어요, 여러분들. 어? 이제 별빵이가 딱 거기서 이제 여기까지 넘어와 가지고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나 이렇게 지켜보고 있단 말이죠. 응? 근데 별빵이, 똘빵이는 니는 와가지고 또 이렇게 꼬리를 살랑살랑 하면서 들어오고 싶어서 그런 거야? 응? 어떻게 해요? 들어오라고 할까요? 전빵아? 응, 그래, 그러면 들어오라 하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이고 참. 또 와서 발라당 눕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마사토를 깔아 놨는데도 아주 이제 굳어졌습니다. 이렇게 잘 굳어져 가지고 여전히 똑같이 이렇게. 오, 이거 이제 달라듭니다. 이제. 오, 똘빵이가 이제 내가 이제는, 굳이 내가, 2대1로 해도 내가 이기겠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엄마가 이제 옆에 오지 마라 이거요. 웅얼 대는 거예요.
아니, 키가 많이 컸습니다, 진짜로. 그 어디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거리 들어가는 거예요? 번개처럼, 응? 뱅글뱅글 요리 돌고 저리 돌고, 응? 그래, 좀 뛰어놀면 너희들이 지쳐가지고 이제, 예, 심하게, 예? 장난 안 칠 거예요. 오, 이거 힘이 너무 돌아가지고 저애는, 예? 똘빵이는 이렇게 있는데 모두가 지금 사빵이 막내는 어우, 저기 저 뭐요, 별빵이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별빵이는 친해지고 싶어 했는데 그거는 뭐 아랑곳 없이 똘빵이는, 응? 봐보세요. 응? 방울 소리를 내면서, 응. 왜 또 이제 저리 들어가요. 으흐, 전빵이 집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지금. 응? 아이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응? 어떻게 해나 알고. 응? 별빵이는, 응? 아무리 그래도, 어? 나는 무서울 게 없다 이런 것 같아요. 응? 사빵이하고 막내가 이렇게, 응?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좀 오만이 좀 해라 이제. 엠만이 좀. 응? 응? 자, 컷. 응. 오, 이거 이게 솔빵이하고 비슷할랑에 커버리는 거 아닙니까 이거? 시청자분께서 그린 거예요. 다리가 길어가지고 전빵이보다 훨씬 클 것 같다고. 응. 그래서 솔빵이하고 에헤, 또 물을 먹고 지금. 응? 솔빵아, 응? 니하고 같이 이제 친구해야 될 것 같아. 응?
아, 이거 또 이제 비가 다 그친 건가요? 또 이제 안 오는 건가요? 예, 또 이러다가 이제 또 엄청나게 더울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이래 똘빵이가 이제 오늘은 뭔 간식을 줄까 하고, 아이고 저거 엄마가 무엇을 잘 먹였나 어쨌나 키 크는 약을 먹였나, 얘가 어? 엄청나게 커버렸습니다. 이렇게. 어? 그래서 네가 키가 큰 거예요? 키 큰 약을 먹였나 봐요. 사람들도 그런 것 같은데 키 큰 영양제를 줬나 봐요. 맨날 전빵이한테 당하고 오니까 니는 키가 커가지고 전빵이를 이겨라 하고, 응? 그런 것 같아요. 응. 어이구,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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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도 저 봐보세요. 정신이 없이 뜁니다. 이렇게. 슬슬슬슬 피합니다. 예, 근데 왜 설빵이가 이제 또, 똘빵이 편을 들는 것 같아요? 응? 전번에는, 응? 어이구, 목소리까지 내면서, 어? 지가, 어? 서열이 제일 높다고 이런 것 같아요. 응? 우리 셋 중에 내가 제일 높으니까, 어? 앞으로 잘해라고 그런 것 같아요. 전빵이는 신경 안 씁니다. 응? 암만 생각해봐도, 응? 내가 힘에 버치다 보니까 조금 쉬었다가, 어? 건들기만 해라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똘빵이는 장난치자고 또 살살 가서, 어? 이리 나오세요. 이리 나오세요. 이리 나오세요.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우리 똘빵이, 응? 와가지고 이렇게 얌전히 오늘은 놀고, 이 정도면 얌전한 거죠. 앞전에는 맨날, 응? 전빵이가 괴롭히고 그랬었는데 이제 괴롭히면 안 당하는 것 같아. 똘빵이가. 그렇죠? 똘빵이 어디 가버렸대? 똘빵. 똘빵이 없어요? 똘빵아. 똘빵. 이히, 옥상에 갔다 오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이제 요 정도 하고, 뭐 간식을 하나 줘가지고 또 보내야지. 간식을 또 안 주면은 안 될 것 같아요.